다보스란 알프스 산맥 내에 있는 스위스의 작은 스키 휴양 도시입니다. 골절 환자 수술할 때 금속 내 고정물을 쓰는데 이 금속 내 고정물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시설과 이것을 최초로 환자에게 사용하는 그 병원도 여기 다보스 병원에 있어요.
어르신들을 위한 인공관절뿐만 아니라 젊은 환자들을 위하여 제대혈 혹은 자가연골 이식술 등의 줄기세포 치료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이는 환자 본인의 관절을 보존하는 수술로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수술이 반드시 필요한 경우에만 수술적 치료를 시행하고 있으며, 수술을 하게 되더라도 최소 상처를 이용한 미세 침습 척추 수술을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수술 상처 부위가 작고 수술 후 통증이 심하지 않아 수술한 다음 날부터는 정상적인 보행이 가능합니다.
제가 불편한 곳을 좀 안 아프게 고쳐준 거에 대한 그런 고마움.
우리 다보스 병원에서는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이십사 시간 응급실에서 진단과 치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최근 보건복지부 응급의료기관 평가에서 용인 지역에서 유일하게 우수 지역응급의료센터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뇌는 갑작스럽게 질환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 다보스 병원의 응급진료센터와 잘 연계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보스 병원 뇌신경센터에서는 이 뇌 건강을 찾기 위해서 특수검진인 엠알아이, 씨티 엔지오그램을 시행하여 뇌 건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어, 미리 발견된 어, 조기 대장암이나 조기 위암, 조기 위의 선종 병증에 대해서 어, 내시경 수술을 통해서 병증을 치료하고 있습니다.